태야, 안녕하세요. 태집사입니다. 아, 오늘 눈길을 뚫고 이렇게 애들 관리하려고 사육방에 왔습니다. 어우, 진짜 큰 오픈형 사육장. 오늘의 주인공들이 살고 있는 곳인데요. 과연 여기에 어떤 친구들이 살고 있을까요? 아, 여러분이 딱 이런 오픈형 사육장을 보셨을 때 예상이 가실 거예요. 어, 그러면 그 친구들 오늘 만나러 가보실까요? 고고! 자, 여기에 이제 문을 열면, 어? 뭐야? 짜잔. 네. 어우, 카와이한 설가타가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. 오, 안녕? 또 한 친구는 저기, 어, 알다브라. 어, 근데 제가 진짜 수줍음이 많다고 들었는데, 음, 제가 가까이 가니까 저 겁이, 겁을 잔뜩 먹었어요. 안녕? 음, 민질민질. 오늘 이 친구들을 오랜만에 목욕을 시킬 건데요. 육지거북이들도 이제 온, 주기적인 온욕이 꼭 필요한 아이들이라 가지고, 네, 이 덩치 큰 애들을 온욕을 시켜줄 거예요. 아이고, 목욕하장? 악수? 어, 싫어. 알다야, 가자. 어, 끄덕끄덕. 아, 근데 진짜 육지거북이들은 눈망울이 너무 음, 초롱초롱해서 귀여워. 그 뭔가 그 순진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무는 거 아니지? 애들이 좀 배가 고픈가? 가타야, 너 올래? 이리 와. 어, 제 저지를 보고 풀인 줄 아나? 어, 가타 이리 와. 어, 녀석들이 제 주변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. 어, 제 초록색 저지를 보고 풀인 줄 아나봐요. 자, 그럼 알다브라 이 친구, 아이 귀여워. 아, 이 녀석 먼저 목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쌰, 어우 씨, 무거워라. 어, 녀석, 음, 지금 상당히 표정이 심기가 불편한데 저에게 음, 욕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음. 자, 이제 딱 준비해둔 따뜻한 물에 알다브라를 담궈 주겠습니다. 어휴, 뜨뜻하지. 자, 오랜만에 목욕을 시키는데, 음, 자, 등갑도 살살 문질러주고. 자.
음, 좀 깔끔해졌나? 기분이가 좋아요. <laughs> 자, 따뜻하게 들어가서 그러면 한 오 분 뒤에 네, 이걸 다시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자, 아, 깨끗하게 씻게 알다브라. 네, 이제 자, 들어가자. 오랜만에 씻으니까 좋지. 아, 시원하지. 아, 녀석 이제 다 씻겼으니까 그냥 실컷 돌아다니라고 놔두고 음, 먹이를 좀 이따 줘볼게요. 자, 그 다음 우리 알다 친구보다 훨씬 더 큰, 네, 가타. 오, 이 녀석 성질 내고 있어요. 아유, 그거 미안해. 자, 그래도 너 목욕은 해야 되니까. 자, 집에 가야지. 어이구, 이거 잠시 알다보다 훨씬 무거워요. 어휴. 자, 어, 그래, 삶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. 아, 꾸덕꾸덕 꾸덕꾸덕. 아우, 시원해, 시원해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자, 등갑도 한번 요 안쪽에, 네, 때가 낀 이제 등갑과 복갑 사이 이쪽도 씻어주고. 어, 개운하지. 자, 우리 집 북순이랑 북돌이는 너만큼 크지가 않아서 참 씻기 편한데 너는 너무 커갖고 어, 씻기가 어렵다. 오, 방금 빵꾸 끼는 소리가 났는데 또 꼈냐? 자, 등갑도 씻고 다리도 한번 싹 씻어주고 발도 씻어주고 엉덩이도 씻어주고. 어, 승이, 어휴. 자, 어, 복갑은 애가 원래 좀 깨끗하다 보니까 네, 너무 많이 안 씻겨도 될 것 같아서 이제 조금만 이 녀석을 한 삼 분 정도만 담궈놓고 다시 집으로 보내줄게요. 어, 어이구, 때가 많이 쌓였네. 아, 얼굴도 좀 씻어. 어, 괜찮아 이제. 자, 얼굴도 좀 씻자. 음, 어휴, 얌전해. 어, 착하지, 착하지. 어, 자, 어, 눈에서 심한 욕설이 계속 튀어나오고 있어요. 어, 그래도 알다브라처럼 심한 욕은 안 하는 것 같은데. 음, 음, 자, 이쪽도 한번 씻어주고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나중에 너를, 너희를 위한 어, 맛있는 배추가 있다고. 조금만 참아. 깨끗한 두 마리와 네, 어우, 색깔이 이제 때 탔을 때랑 이제 싹 씻기고 난 거랑 오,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어휴, 예뻐. 또 고생했다. 네, 이제 녀석들에게 배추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역시 목욕하고 나서 어, 바나나 우유 딱 까먹는 거랑 비슷하게 녀석들도 목욕하고 네, 맛있는 배추 딱 먹이면은 네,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녀석들을 이렇게 씻기고 목욕도 하고 했는데요. 오, 내 신발 먹는 거 아니란다. 어, 먹으면 큰일 나요. 네. 이제 봄과 여름이 이제 다가오면은 녀석들 데리고 산책도 하면서 일광욕을 싹 시킬 거예요. 어, 집에 이렇게 사육장에 있는 유브이비로는 네, 그 충분한 요구량을 다 받지 못하니까 다음에 야외 촬영 영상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. 반려 파충류를 좋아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박!